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 일 목요일입니다. 나름 체계적인 스트레칭이 삼 일째다. 잘하고 있다. 멋지다. 습관졸부. 습관 사이에 잘 끼워 넣기 하고 있다. 습관에서 잘 정착할 것 같다. 화요일부터는 동네 한 바퀴 뛰기 전 스트레칭과 연결시키면 된다. 시기에 잘 맞게 짜인 것 같다. 구성되어 있는 여덟 개를 하고 부족하면 더한다. 허리 굽혀 손을 바닥에 닿는 것도 한다. 스트레칭 활동이 몸의 유연성을 키우는 건데 습관졸부는 뻣뻣하다. 왜일까? 스트레칭을 체계적으로 하다 보니 시간이 일 분은 더 소요된다. 아침의 일 분은 소중하다. 아침은 저녁보다 체계적이고 규칙적인 것들이 많다. 그러다 보니 아침의 일 분은 소중하다. 그 동네 한 바퀴 하면서 같이 시간이 조정될 것 같다. 뛰고 나면 근력 운동과 다르게 땀이 날 것 같다. 샤워 시간도 확보해야 할 것 같다. 실행에 들어가기에 앞서 이런 상상을 해보면 좋다. 습관을 만들겠다고 바로 하기보다는 상황을 상상해보자. 실행 때 나타날 수 있는 상황을 대비할 수 있다면 습관 활동에 탄력이 붙을 수 있다. 상상과 다르더라도 대비하고 수정할 수 있다. 출근한다. 퇴근했다. 옷을 갈아입고 근력 운동을 한다. 근력 운동을 본격적으로 한 지는 두 달이 지났다. 습관 형성의 중심에 두어 있어 근육은 아직 커지지 않고 있다. 평생 이런 정도로만 하고 있을 수도 있다. 그래도 괜찮은 것 같다. 무게는 가볍지만 운동하는 느낌이 난다. 습관졸부는 급하지 않다. 운동의 효과를 잘 안다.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습관졸부를 칭찬하고 있다. 이제는 찾고 있다. 운동 속에서 어려운 자세는 어떤 게 있는지. 그래서 피곤하다 싶으면 대충 하는 흉내를 낸다. 힘이 날 때가 있다. 어려운 자세를 골라 한다. 같은 자세 같은 동작 같지만 습관졸부는 느끼고 있다. 조금씩 근육들이 제자리를 잡아가고 있고 조금씩 근육들이 자극을 받아 커지고 있다는 것을. 뿌듯하다. 이 맛에 습관을 만드는 것 같다. 참 좋다. 이 맛에 운동을 하는 것 같다. 아내와 가족들도 습관졸부에게 이야기해준다. 당신 대단하다고 많이 이야기한다. 습관졸부가 보는 몸의 변화는 습관졸부만 느끼는 것 같다. 당연하다. 운동은 자기 만족이다. 자신이 좋은 게 우선이다. 여섯 개월 후 일 년 후가 기대된다. 상상만 해도 행복하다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습니다. 응원합니다.